좀 많이 매섭거든요. 자, 위쪽에서 lascannon. 자, 이렇게 되면은 카프레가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요. 자, 궤도 폭격. 야, 어떻게 이렇게 의미 없는 곳에만 떨어질 수가 있지, 궤도 폭격이. 자, 메디안 클리프 마인즈, 메디안 절벽 탄광에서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0000님과 엄브라님, 그리고 파토메모리님과 제스님의 2대2 경기입니다. 이번에는 플레이그 마린 챔피언을 선택해 주셨네요. 자, 그리고 역시나 에버서 어쌔신 포스 커맨더 선택해 주셨고 아포테카리 선택해 주셨습니다.
A new requisition point claimed by your allies.
느리느리 플레이그 마린 챔피언 중앙까지 들어왔네요.
Your allies have captured a power node. Your units fulfill your command.
Let the slaughter begin!
Your forces obey you.
자, 포스 커맨더가 좀 깊게 들어왔습니다. 발전기 코앞까지 이렇게 빠르게 들어오다니. 헤레틱이 근데 이렇게까지 도망갈 일인가요? 어디까지 손수 도망가려고.
Your allies have claimed a requisition point.
자, 이쪽은 스트라이크 스쿼드가 나왔습니다. 이번에 좀 정석적인 build로 가시려나 봐요, 엄브라님.
You are losing us a victory point. We have the advantage for now.
You call this war?
자, 중앙 쪽에 에버스 어쌔신 일단은 radiate 해주고요. 그리고 Interceptor Squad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Strike Squad 이후에.
Let flesh run like pus. Who among you shall rise?
자, Interceptor Squad 들어와서 공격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 근처에 거치팀이 좀 많네요. 자, 한 번 더. 네, 거치팀 공격 먼저 들어가고 있고요. 자, 여기저기 설켜갖고 자, 교전 중입니다. 자, 일단 red팀을 blue팀이 위쪽으로 좀 쭉 몰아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데바팀 다시 한 번 더 거치, 그때까지 시간 벌 수 있을까요? 자, 일단은 다시 한 번 더 거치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Interceptor Squad가 근처 붙어버리면서 오히려 데바팀이 위험합니다. 자, 다행히 데바팀 살아서 돌아가고요. 자, Force Commander, Force Commander 쓰러집니다.
Your forces obey you.
어휴, 너무 너무 빨리 녹는데? 예. 에버스 어쌔신 너무 그냥 쑥 녹는데?
Your units fulfill your command. Victory point is lost.
데바가 지금 몇 명이야?
Your forces await you.
데바 뭐 자가증식하나요? 왜 이렇게 많아 데바팀?
Loyalist guns have us in their sights! Pinned by enemy fire! Suppression fire! The better to drink.
거치팀 뭔가 한이 맺혀있는 듯 엄청나게 지금 많은 거치팀이 레드팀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Your allies have won a victory point.
자, interceptor 들어왔는데 거치팀 많습니다. 들어가면 또 있겠죠?
Dark Majesty grows with our power.
들어가면 또 있습니다. 지금 파토메모리님이 interceptor에 대한 견제를 지금 확실하게 해놓고 있기 때문에 데바팀의 수만 봐도 알아요.
Enemy targeting this position! Shut them down, Imperial slaves!
자, victory point 하나 먹어주고, 자, Librarian 등장하고 있고, 카오스 쪽에서는 Blood Crusher 나와주고 있습니다. Blood Crusher가 나오면 일단은 거치팀 lascannon이 달리지 않는다면 몰아낼 수는 있죠. 근데 워낙 많기 때문에 이 중에 하나는 달지 않을까요? 이제 눈치 싸움일 텐데. 야, 너가 달아. 야, 너가 lascannon 들어. 눈치 싸움일 됩니다. 눈치 싸움.
Your allies' generator is under attack. You give ground to the enemy. Fight harder.
자, 데바팀 일단 들어가서 데바팀 견제부터 좀 해줍니다.
Our Plague Champion has reached level 2.
이쪽은 아포테카리 견제. 스카웃! 아, 살아 돌아갑니다. 이게 살아 돌아가네. 자, 뒤쪽에서 라스캐논 하나 달아버렸고요.
We sold they live at our heels.
발전기를 테러하기 위해서라면은 플레이그마린 챔피언이 그걸 달아 나쁘지 않을 텐데 일단은 블러드 크러셔 수리하고 있습니다.
The champion has come to lead the pack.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랩터가 들어와서 스트라이크 squad 일단은 보호. 와, 살았다. Interceptor squad는 지금 기지 안에 있는데 랩터 덕분에 strike squad 살았습니다. 만약에 저거 지원 없었으면 진짜 위험했을 거고. 아, 블러드 크러셔 쓰러집니다. 이게 지금 대바팀이 많아서 기갑으로 지금 뭘 하겠다는 사실 나중으로 좀 밀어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다시 한번 더 3tier 올라가고요. 가장 먼저 올라가긴 했습니다. 에버서스신.
You may fail us this day. Do not lose your acquisition point.
자, 썬더맨을 들고 있는 포스 커맨더에게 전부 다 달라붙어가지고 지금 교전 들어갔으나, 자, 랩터도 들어오고요. 문제는 뒤에 대바팀. 자, 어떻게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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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놓치나 놓치나 놓칩니다. 수류탄 피해주고. 아, 자폭 잘못 들어갔어요.
Let the Chaos March from the Eye of Terror.
3tier 올라가고 있는 카오스. 근데 먼저 3tier로 올라가긴 했는데 마땅히 뭐가 나올 게 없죠.
This is not the victory you promised us. An ally's generator is taking damage. We have 200 points.
자, 발전기 쪽으로 들어왔다가 빠져주고 있고 나옵니다. 그레이나이트 터미네이터. 좀 빠르게 등장하는 편이 없잖아 있거든요. 그레이나이트 터미네이터. 예, 근데 블루팀 입장에서는 지금 급한 대로 뭐라도 빨리 나와야 되긴 해요. 깃발 자체가 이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에버서 자, 애쓴다 어쌔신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 자, 애만 쓰고 뭔가 하는 게 딱히 없어 <laughs> 보여가지고.
A new requisition point claimed by your allies. You are failing
자, 아포테카리 먼저 빠르게 칼질 해주면서 retreat 시켜주고요. 그레이나이트 터미네이터는 사이클을 달아주기 시작합니다.
Chaos Space Marine, ready to kill!
에보스 어쌔신 1대1에선 좋아요. 자, 카오스 프레데터 나와주고 있고요. 자, 프레데터 나오고 있고요. 프레데터 나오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저는 터미를, 어서 터미를 먼저 뽑아낼 거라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일단 랩터 들어갑니다.
Your forces are weak. Your allies have won a victory.
자, 그레이나이트 터미네이터도 일단은 빠집니다. 자, 코르네 인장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는 카오스 프레데터.
Our blade champion has reached.
은신 없는 릭터? 그럼 왜 쓰죠? <laughs> 아, 약간 그냥 보기만 해도 약간 꿀잼인 느낌. 거의 잡을 뻔했지만 일단 놓아줬습니다. 자, 라스캐논 보자마자 일단 카프레 뒤쪽으로 빠져줍니다.
Prepare the infection.
자, 이쪽에서 터미네이터 나왔는데 이쪽 지금 준비되어 있는 거 좀 많이 매섭거든요. 자, 위쪽에서 라스캐논. 자, 이렇게 되면은 카프레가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요. 아, 라스캐논 귀신 같은 업그레이드로 인해 카오스 프레데터 일단 터집니다. 자, 이러면 여기서도 프레데터 하나 정도는 잡아줘야 될 텐데, 자, 블루팀이 일단은 145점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허나 아직 갈 길은 좀 많이 남아있다는 거. 상대편에게는 라스캐논 프레데터가 2대 남아있습니다.
자, 에버서 어쌔신 사망. 이 와중에 선택하는 건 랜드레이더 크루세이더를 뽑아주고 있어요, 그레이나이트. 이렇게 몰아가게 된 상황이면 개인적으로 프레데터를 잡기 위한 걸 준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아포테카리 쪽에서도 터미네이터 등장했습니다. 에버서는 잘못 만든 영웅임. 여기저기서 에버서에 대한 비난과 비판이, 여러분, 에버서 어쌔신도 사람입니다. 아닌가? 아닌가? <laughs> 아닌가? 경험치였나? 인격 모독하지 말아주십시오. 에버서 어쌔신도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다들 사과해요. 에버서 어쌔신아, 다음 생엔 더 잘 태어나야 된다. 라스캐논을 이렇게 두들겨 맞으면서 가만히 있기 좀 애매한데요. 서로 지금 원거리 격전. 이거 어디까지 버틸 수 있을... 못 버틸 것 같은데요, 라스캐논 때문에? 자, 그레이나이트 죄다 녹아 들어갑니다. 아, 사운드 버그 털 걸리셨나 보네. 자, 궤도 폭격. 야, 어떻게 이렇게 의미 없는 곳에만 떨어질 수가 있지, 궤도 폭격이?
To one side for armor.
Acquisition point.
Yes! We shall take the day shall not save them, and the night belongs to us.
자, 사운드 버그로 튕겼기 때문에 이렇게 레드팀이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Defeat is not the way of chaos.